자, 이번 강의는 분자의 구조와 성질 마지막 이제 강의가 되겠습니다. 자, 아이고 힘들다. 근데 뭐 완강하라니까 해야지. 근데 뭐 뒤에 문제풀이는 도저히 못하겠고요. 예, 개념과 문제까지만 하고 뒤에 나와 있는 단원 종합 정리는 제가 또 빠른 시간에 하겠습니다. 아무튼 우리 유튜브 듣는 친구들 제가 뭐 이런 말 했지만 구독, 좋아요 이런 거 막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뭐 구독해주세요라고 쇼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 근데 왜 선생님은 안 하세요 그러더라고. 뭐 구독 뭐 딸랑딸랑 딸랑딸랑 알람 설정인가 아무튼 뭐 그런 거 하라고 그러는데 분명히 얘기했지만요, 그건 내가 할 일이 아니야. 구독, 좋아요는 니네가 하는 거야. 여러분들이 해주시는 거죠. 좀 이렇게 알려주시고 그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교재가 오타가 좀 많은데요. 나중에 되면 이거 문제풀이 보지 마시고요. 그냥 내용만 보시면 돼요. 내용만. 자, 여기까지만 하고요. 빨리 합시다. 시간도 없는데. 잔인한 놈이야. 나는 가야 되는데, 수업 가야 되는데 아직도 계속 하라 그래가지고. 자, 시작하겠습니다. 아우, 근데 재채기가 나와. 죽겠어. 자, 먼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너무 큰가 이거? 크죠? 내가 봐도 좀 내 얼굴이 너무 많이 보이면 재수없어요. 이 정도까지만 합시다. 이 정도까지만. 자, 볼까요? 분자의 구조와 성질. 그러니까 성질은 극성이냐 무극성이냐를 따지는 거야. 그래서 분자의 극성은요, 분자의 극성 여부는 결합의 극성과 분자의 구조에 따라 결정된다. 그러니까 결합의 극성이 만약에 이렇게 무극성으로 돼 있다. 예? 서로 무극성 공유결합이다. 혹은 이렇게 무극성 공유결합이다 라고 한다면 둘 개 똑같은 게 있으면 이거는 무조건 무극성 분자가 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산소로 할게요. 예, 이렇게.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근데 이게 무극성 공유결합이니까 무극성 분자가 되는데, 재밌는 게 뭐냐면 극성 공유결합이라 할지라도 극성 분자가 될 수는 있으나 구조에 따라서 무극성 분자가 될 수가 있다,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야, 교과서에서는. 그건 뭐냐면, 자, CH4 같은 경우는 분명히 극성입니다. 결합 구조는. 그쵸? 근데 여기 보시면 이게 분명히 극성 공유결합이지만 이 분자의 구조가, 자, 쌍극자 모멘트를 재측정해 보면, 자, 탄소 쪽으로 이렇게, 탄소 쪽으로 이렇게, 탄소 쪽으로 이렇게, 탄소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쌍극자 모멘트 합이, 이게 합이 0이 돼요. 합이 0이 되면 또 대칭이 되거나 0이 돼버리면 대칭이 되니까 0이 되겠죠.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무극성 분자가 된다 이거야. 전자가 한쪽에 끌려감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보세요. 쌍극자 모멘트 합이 0이 된다. 이거 나와 있잖아. 골고루 전하가 띄지 않는 분자 상태가 있는데 분자 내 전하가 골고루 돼 있어서 부분 전하를 띄지 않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이렇게 2원자 분자 같은 경우고요. 3원자 분자가 되더라도 이렇게 대칭이 돼버리면 됩니다. 대칭이 돼버리면 쌍극자 모멘트와 벡터 값이 0이 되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러분들 알겠지만 극성 공유결합, 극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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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성 공유결합이지만 예, 어떻게 된다고? 대칭이 돼서 무극성 분자가 되는 겁니다. 자, 이제 극성 분자는 쌍극자 모멘트 합이에요. 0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당연히 이원자 분자는 서로 다른 친구들이 있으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비대칭이라는 얘기가 뭐냐면 이렇게 사면체, 평면 사면체, 평면 이름 까먹었다. 말은 뭔가. 그래서 요거 극성 그 벡터 공부하면 나오잖아요. 이쪽 전자가 쏠려가 있다. 얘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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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니까 전자가 쏠려가 있겠죠. 마찬가지예요. 얘는 전자가 질소 쪽으로 쏠려가 있으니까 얘는 극성 공유결합이고요. 그 다음에 극성 분자가 되겠고, 여기서도 하나가 4개 중에 한 개라도 다른 게 있으면은 이거는 다 극성 분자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오타가 있는데요. 이게 염소가 되겠습니다. 여기 C 염소. 여기 고쳐주세요. 네, 죄송합니다. 오타. 오타. 그래서 비대칭 구조가 되어서 쌍극자 모멘트 합이 0이 아니다. 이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전기적 성질은 뭐냐면 무극성 분자의 경우에는 전문 용어로 여러분들 쌩이라고 하죠. 쌩 깐다? 이런 거 하잖아요. 그 다음에 극성 분자는 대전체에 끌려옵니다. 이때 조심하셔야 돼요. 진짜 많이 오해하는 게 뭐냐면, 야, 이거 플러스니까 마이너스가 이렇게 끌려와. 그럼 마이너스는 어떻게 돼? 플러스가 같은 플러스면은 멀리 가는 거 아니야? 여기 아닙니다. 그냥 대전체는 극성으로 보시면 되고 그냥 끌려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극성은 극성끼리 끌려옵니다. 그냥 쌩 하고 나가면 이게 무극성이에요. 자, 다 끌려와. 플러스도 끌려오고 마이너스도 끌려오고. 그런데 끌려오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내가 여기서 마이너스로 대전되어 있다고 한다면 이 물 중에서 수소 쪽이 부분적으로 플러스잖아요. 그래서 수소 쪽을 가까이 하면서 이렇게 끌려온다는 얘기야. 만약에 플러스가 있으면 산소 쪽을 가까이 하면서 이렇게 끌려온다고. 그 그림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야. 확대해 보시면. 자, 한번 교재의 그림 보시면서 보시면, 아, 끌려오는 지금 뭐야? 이거 산소 쪽에 끌려오고 있구나. 산소 쪽에 끌려온다. 내가 지금 플러스 대전체가 되어 있구나. 이게 마이너스니까. 이거 확대해 보세요. 한번. 보시면 어떻게 된다? 수소 쪽에 끌려오고 있죠. 이렇게. 왜? 내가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그림을 보는 것이다. 그래서 플러스 대전체를 가까이 가져가면 부분적인 음전하 산소가 대전돼. 근데 똑같은 거 뭐냐면 다 방향 쪽으로 끌려오고 있다는 거는 변함이 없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이제 그 극성 분자인 전기장에서는요, 일정한 마이너스 플러스에서 일정하게 쫙쫙쫙쫙 배열됩니다. 이게 극성이고요. 아무 생각 없으면 이게 뭐 이렇게 배열되건 이렇게 있건 대각선으로 있건 이런 건 다 무극성입니다.
자, 용해성은요. 용해성은 이제 극성 물질의 대표로 우리가 물이라고 합시다. 물에 잘 녹는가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극성은 극성끼리 잘 녹겠죠? 그래서 극성 분자는 잘 녹고 혹은 이온결합 물질도 잘 녹습니다. Na 플러스 Cl 마이너스 이온화가 되니까. 그런데 무극성 분자는 극성 용매에 안 녹아요. 그래서 무극성 용매는 무극성 용매에 녹아요. 거꾸로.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이제 벤젠이 있다고 하자. 벤젠이 있는데 이 벤젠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벤젠은 무극성이에요. 무극성인데 여기다가 물을 백날 넣어봐야 안 녹아요. 위에 그냥 떠버리지. 그래서 이 층이 져버린다고. 그러면 안 섞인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얘가 만약에 무극성이면 너는 극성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만약에 에텐을 갖다 집어넣으면 싹 녹습니다. 이 안에 녹아요. 왜 그럴까? 나는 무극성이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극성 분자 간의 강한 전기적 인력이 작용하여 극성 분자끼리 뭉치고 무극성 분자끼리는 그 사이에 끼어들어가지 못한다. 뭐냐면 내가 극성이야, 나도 극성이야, 야 우리 뭉치자 했는데 여기 무극성은 끼지 못한다는 얘기. 그래서 극성끼리 뭉치고 무극성끼리는 바깥에 있기 때문에 서로 층을 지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속된 말로 이거 뭐 이 말이 그냥 끼리끼리 놀자. 성향 맞는 사람끼리 노는 거 아니에요? 예. 난 주로 최선물과 놀죠. 네. 분자량이 비슷한 경우 극성 결합이, 그냥 극성 물질이 이 분자량이 여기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가 분자량입니다. 여기가 끓는 점이야. 그래서 같은 분자량인 경우에는 극성이 서로 더 잘 붙어 있으니까 안 떨어지려고 하죠. 그럼 떨어지려면 에너지를 많이 투입해야겠죠? 그걸 바로 녹는 점, 그걸 바로 끓는 점이라 그래. 그래서 인력이 더 강합니다. 근데 무극성은 아무 생각이 없기 때문에 조금만 힘줘도 그냥 쑥 끊어져요. 그래서 이거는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낮다고 얘기해요. 자, 그래서 보시면 얘는 극성이에요. 얘도 극성이고요. 분자량이 17, 34면 얘가 더 끓는 점이 더 높지요. 보니까 자, 보세요. 끓는 점이 마이너스 33하고요. 끓는 점이 마이너스 85예요. 그러면 이거는 왜 그러냐? 자, 이거는 여기에 해당하는 건 아니지만 이거는 수소결합이라는 특이한 것 때문에 그래요. 이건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수소결합이라는 특이한 것 때문에 그렇고, 요거는 분자량이 16이고요. 얘는 분자량이 훨씬 더 크죠. 그래서 SiH4로 할까요? 잠깐만요. SiH4로 할게요. 이거 오타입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 얘는 똑같이 CH4고 뭐 이렇게는 안 돼 있지만 SiH4라고 치면 얘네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거 가지고 잠깐만요, 여러분들. 잠깐만요.
자, 잠깐만 잠깐만 한 건 뭐냐면요. 재채기 하려고 잠깐만 했고요. 자, 어쨌든 얘는 분자량이 크니까 이렇게 둘이 붙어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큰 놈들이 붙어 있는 게 더 접촉 면적이 넓어서 끓는 점이 좀 더 높습니다. 자, 이거는요, 이건 분자량도 작은데 왜 높지 않은데 이거는 수소결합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건 적절한 얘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얘는 끝에 여기 있고 가운데 이렇게 있잖아요. 보시면 보세요 한번. 에탄올과 다이메틸 에테르는 분자식이 같지만 구조가 다릅니다. 그래서 녹는 점, 끓는 점이나 용해도와 같은 물리적 성질과 화학적 성질이 다르게 되는 일이 벌어져요. 그러니까 구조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얘기예요. 요게 조금 더 물에 잘 녹습니다, 얘보다는. 그래서 여기 또 녹는 점이 좀 더 높아요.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통해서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분자 안에 전하가 고르게 분포하여 부분적인 전하를 띠지 않는 분자를 뭐라고 한다? 무극성 분자라고 부른다, 이 말이고요. 극성인 이원자 분자의 경우 종류가 뭐뭐한 원자끼리 극성 공유결합을 하여 생성된 분자이다 라고 했습니다. 극성인 이원자 분자끼리 분자의 경우는 종류가 다른. 그 다음에 기체 상태에서 땡땡 분자는 전기장 속에 일정한 배열 뭡니까? 아, 이거는 극성 분자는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극성 분자는 전기장 속에서 무극성 분자는 일정한 배열을 갖지 않는다. CO2하고 C2H5OH 같은 분자는요, 어떻게 극성 용매에 잘 녹고요. 분자량이 비슷한 경우 분자의 극성이 클수록 녹는점과 끓는 점이 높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갈게요. 극성 공유결합으로 이루어진 분자는 모두 극성 분자일 수도 있지만 무극성일 수도 있습니다. CH4 같은 경우. 그렇죠? 그래서 틀렸다. 다른 종류의 원자로 이루어진 이원자 분자는 극성 분자 맞고요. 서로 다른 거니까. 비대칭 구조의 다원자 분자는 모두 극성 분자이다. 맞고요. 그러니까 대칭이 되면 무극성이 돼요. 비대칭이니까 극성이 되겠죠. 한쪽으로 전자가 쏠려가 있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극성 물질은 항상 무극성 물질보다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높다. 요거는 좀 애매합니다. 항상은 아니에요. 왜냐면 극성 물질이라고 해서 무극성 물질보다 높은 건 아니에요. 무극성이 엄청 큰 거 있죠. 고분자 같은 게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틀렸다. 이온결합 물질은 극성 분자에 잘 용해된다. 맞습니다. 이온결합이나 극성 공유결합은 극성 공유결합으로 되어 있는 극성 분자는 잘 녹을 수 있어요. 극성은 끼리끼리 녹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 중 극성이 큰 것. 야, 이게 좀 어렵습니다. 일단 얘가 꼴등이고요. 자, 1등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1등은 쌍극자 모멘트 값을 계산해서 1등, 2등, 3등, 4등 이렇게 됩니다.
왜냐면 수소는 똑같은데요. 이 전기음성도가 크니까 전자가 더 많이 쏠려가 있어요. 길이를 보지 마시고 전기음성도를 보세요. 그래서 얘가 1등, 그래서 극성이 더 커요. 2등, 1등, 2등, 3등, 4등 이렇게 됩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이게 좀 더 어려운 얘기지만 나중에 문제 나오면 말씀드리겠지만 녹는 점과 이거는 무조건 관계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극성이 크면 일반적으로 끓는 점이 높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녹는 점이 높다고 볼 수는 없어요. 만약에 HCl과 HBr과 HI 중에는 녹는 점이 아래로 갈수록 커져요. 끓는 점이요, 녹는 점이. 왜 그래요? 라고 물어보면 얘네들은 분자량이 커서 그렇습니다. 같은 극성이지만 분자량이 커요. 그러니까 이건 선생님 또 극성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 이게 측정해 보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가 딱 뭐라고 얘기할 수 없기 때문에 항상 비교값과 차이값을 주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거 학생들이 무조건 외워서 풀려고 하는데요. 다 수치가 주어지지 않으면 아니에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말을 많이 씁니다. 자, 가와나는 암모니아와 이산화탄소의 분자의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얘는 몇 도요? 107도가 되겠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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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공유 보이죠? 얘는 이중결합, 비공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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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공유 보여야 된다. 이게 빨리 돼야 돼. 가와 나에서 모두 극성 공유결합으로 존재한다. 맞고요. 근데 극성 분자는 아닙니다. 분자의 쌍극자 모멘트는 가가 나보다 크다. 자, 크다는 얘기가 이게 극성이라는 얘기죠. 맞고요. 물에 대한 용해도는 가가 나보다 크다. 맞습니다. 이거는 극성이니까 물에 잘 녹겠죠. 해서 정답은 몇 번이 된다? 5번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9번. 자, 요거는 지금 그 구조를 그려놨죠. 얘는 붕소네. 얘는 이중이라고 말을 안 했으니까 뭐 플로린이나 수소나 뭐 염소나 뭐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이번에는 A가 틀어져 있네? 이건 뭐야? 그러면 이거는 질소인데요? 왜 비공유 이렇게 있으니까? 이게 누구누구인지 어떻게 알아? A가 누군지 이거 두 개 중에 어떻게 아니? 라고 얘기하면, 자, 보세요. 밀도는 아닙니다. 밀도는요, 부피분의 질량이니까 이 물리량을 측정할 필요가 없고요. 결합각을 조사하면 되죠. 누가 120도냐, 누가 107도냐. 그럼 120도가 되면은 붕소고 107도면 질소가 되겠죠. 헥세인이 무극성입니다. 무극성에다가 녹여봤을 때 얘는 잘 녹겠지만 얘는 잘 안 녹겠죠. 괜찮고요. 기체에서 가와 나를 전기장에 배열하면 이 일정하게 배열되면은 나가 되겠고 무질서하면은 가가 되겠죠. 괜찮습니다. 니은, 디귿, 리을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level up 문제 보도록 할게요. 아, 목이 다 쉰다. 야, 목이 다 쉰다. 네가 안 한다고 거기서 커피나 먹고 있고 꾸역꾸역. 나 한 잔만 줘봐.
그냥 광고 하나 할게요. 협찬 들어온 건 아니고요. 제가 잘 아는 선배가 이걸 해요. 보이나? 홍루이젠. 예. 홍루이젠이라는 이거 광고해도 되지. 나 돈 받은 거 없잖아. 샌드위치. 나 맛있던데. 거기에서 저는 지나가면서 항상 인사를 드리고 선배님한테 공손하게 인사를 하죠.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그러면 말하지 않아도 그 선배님이 커피를 한 잔씩 줍니다. 예. 물론 빵은 다 돈 주고 사 먹어. 나 거지 아니야. 근데 커피는 주면 그냥 감사히 먹죠. 오늘도 그냥 줬어요. 홍루이젠. 대치동 홍루이젠 많이 이용하시고요. 학원가 거리에 무슨 교회인데? 아, 이게 까먹었다. 아무튼 뭐, 검색해보세요. 네, 검색해보시고. 아무튼 거기에 대치동 홍루이젠 가서 양진석 선생님 때문에 왔어요 라고 하면 그냥 빵긋 웃어줄 거예요. 뭐 더 받으려고 하지 말고 추접스럽게. 그래서 그냥, 예, 그러면 아마 좋아하실 겁니다. 아, 그래 하면서 좋아는 할 거예요. 뭐 선배님 그 비닐봉지 50만원, 50만원, 50원은 받지 마라. 내 이름 되면. 그 정도는 할인해 줄게. 안 하면 말고요. 가겠습니다. 액체 상태의 성질, 액체의 성질을 알아보기 위한 실험이다. 뷰렛에 물을 넣고, 이거 뭐야? 극성이네. 그쵸? 얘는 뭐니? 헥세인은 무극성이네. 그쵸? 왜냐면 휘어지지 않았으니까. 그러면 헥세인 분자는 쌍극자 모멘트가 0이다. 이게 무슨 말이야? 무극성 분자다 이 말이야. 나에서 마이너스를 띈 대전체 대신 플러스를 뗐대요. 여기다 마이너스 빼고 플러스 했대. 똑같아, 휘어지는 거는. 근데 반대로 휘어진다 이런 거 아니란 말이야. 알았어요? 이거 진짜 어이없는 페이크예요. 무식한 거지. 물과 헥세인은 서로 같은 니나 같아라. 예, 뭐가 같아? 다르지. 정답은 기역과 니은 3번이 되겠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됐니? 다시 한번. 맞아요? 에이, 아니라고. 1번이라고. 그러니까 그럴싸하지. 예, 이거 맞고 아니니까 그럴싸해. 그래서 반대 방향으로 휘어진다 이러면 안 돼요. 같은 방향으로 휘어진다. 반대를 못 보고 휘어진다만 봐버리면 이런 일이 벌어져요. 조심해라. 이거 나온다 잘. 자, 누구냐 이거 무극성 분자의 무극성 공유결합이고요. 이건 뭐 산소네. 얘가 수소가 되겠고, 그치? 왜냐면 비공유가 이렇게 있는 거 봤죠? 안 보이지만. 갑니다. 전기음성도 누가 더 크냐? 아, 이쪽이 마이너스니까 전자가 끌려갔겠지, 이 사람들아. 그래서 맞다. 분자의 쌍극자 모멘트는 나가 가보다 크다. 맞고요. 가와 나는 서로 잘 섞인다. 니나 섞여라. 정답은 3번이 되겠다. 신중하게 하세요. 신중하게. 아까 전에 얘기해드렸던 저기 뭐야, 1번 문제는 여러분들 잘 속습니다. 휘어진다만 보이거든. 반대편이 안 보이거든. 그럼 조심하시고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요, 이건 이온 결합이죠? 물에 잘 녹고, 자, 물은 극성이야. 그럼 얘가 녹겠지. 그럼 안 녹아야 돼. 그럼 나는 무극성 분자를 써야지. 그치? 이번에는 물이 아니고 딴 거요. 그러면 얘랑 잘 녹아야 돼. 이거 무극성 써야겠네. 그래서 잘 녹고 얘는 안 녹고, 이래야 실험이 될 거 아니에요. 아, 생각해봐. 용해된 정도를 보려고 하는데 둘 다 잘 녹아요. 이러면 뭐하러 실험하냐. 갑니다. X는 무극성 용매이다. 맞고요. Y는 쌍극자 모멘트 합이 0보다 크다. 참, 말 어렵게 해. 0이 돼야겠죠. 왜냐면 이거는 무극성이다 이 말이잖아, Y는. 근데 0보다 크면 이거는 뭐예요? 극성이다 이 말이기 때문에 틀려야겠고, 용해도는 2하고 4, 2가 안 녹죠? 4는 녹죠? 크다. 니나 커라. 그래서 정답이 1번으로 가면 되겠다. 여러분들 이런 실험 설계 문제 있잖아요. 실험 설계 문제가 쉽지는 않아요. 근데 이런 거야. 항상 비교하려면 녹는다, 안 녹는다. 근데 내가 물이 준비되어 있다. 그럼 녹으려면 극성, 안 녹으려면 무극성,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면은 안 녹는다, 녹는다 하려 그래. 내가 무극성이야. 그럼 너도 무극성이 되고 너는 극성 돼야지. 이런 여러분들이 컨트롤 할 수 있으면 충분히 풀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죠. 자, 이제 NH4 플러스하고 BF4 마이너스 1가가 되는데요. 공통적으로 생성된 분자로서의 공통점 뭐냐? 자, 이건 뭐냐면요. 107도에서 몇 도가 됩니까? 109.5도가 되죠. 쫄지 말고요. 여기 자, 4개 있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하면 돼. 109.5도 플러스 1 뿐이고요. 암모니아는 몇 도예요? 107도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BF3는요, 120도입니다. 근데 BF4 마이너스, 마이너스 보지 마시고요. BF4니까 무조건 몇 도야? 109.5도가 되겠죠? 전체가 마이너스고요. 자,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107도에서 109.5도니까 증가했고, 120도가 109.5도니까 감소했죠. 그러니까 감소한다는 말은 틀린 거고요. 전자쌍의 총수가 증가한다고 했었는데 얘는 한 쌍, 두 쌍, 세 쌍, 네 쌍. 얘도 하나, 둘, 셋, 넷. 얘는 하나, 둘, 셋. 얘는 하나, 둘, 셋, 넷. 이건 같은데요. 얘는 증가했네요. 그쵸? 그래서 이것도 같다고 말할 수가 없는 거고요. 그러니까 답이 될 수는 없다는 얘기야. 한쪽 분자나 이온이 일방적으로 전자쌍을 제공, 이거를 공유결합의 일종인 배위결합이라고 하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질소가 있죠. 수소가 있죠. 이렇게. 그럼 여기가 H 플러스가 있잖니? 일방적으로 제공한 거야. 자, 거꾸로 BF3 같은 경우는 자, 여기 마이너스 1인데 이 전자가 일방적으로 제공하면서 붙어버린 거죠. 이런 거를 배위결합이라고 하는데 노파심에서 한번 넣었고요. 아마 여러분들 학교에서는 배우면은 공부하시고요. 안 배우면은 그냥 체크하고 넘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고요. 아, 뒤에 또 있네, 문제가. 와, 나 4개만인 줄 알았더니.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자, 표는 수소하고 CNO 중에서 분자다 4개 이하다겠고요. 자, B 분자 내에 비공유가 한 쌍이 있대요. 그리고 삼각 뿔이래. 극성이래. 그럼 뭐야 이거? X는 질소가 되겠네. 뭐냐면 이런 모습이겠죠. 이렇게 이런 모습일 것이다. 그 다음에 이거는 구분형이야. 그러면 Y는 산소가 되겠네. 이렇게 산소가 되겠네. 그 다음에 얘는 몰라. 무극성이야. 4개야. 그럼 Z는 누군지 모르냐? Y는 산소거든요. 그러면은 아, 이거 CO2밖에 없구나. 무극성 되려면 이런 식으로. 그럼 얘는 탄소가 되겠죠. 오케이? 4개니까 분자 내에 비공유 전자쌍이 4쌍이야. 하나, 둘, 셋, 넷. 요 말입니다. 그 다음에 H, Y, H, O, C. 그러면 뭐가 될까요? 보세요. 내가 여기 지난번에 외우라고 했었는데 산소 H, H 이렇게 되는 거야. 평면 삼각형 맞죠? 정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극성입니다. 이렇게. 분자 구조는 뭐야? 선형이 되겠죠. 이렇게 정리해 놓고요. 가겠습니다. 기역. 평면 삼각형이고 각은 120도이다 라고 했는데 아니죠. 예, 각은 180도고요. 선형입니다. 니은은 극성과 같다. 맞네요. 예, 그래서 니은은 가의 극성과 같다. 가의 극성은 극성이니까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가와 라 중에서 결합각이 가장 작은 거는 뭐냐? 아마 나가 될 거예요. 104.5도 정도 되는 거. 오케이. 나머지는 뭐 가는 107도, 나는 104.5도, 다는 180도, 나는 120도쯤 되겠죠. 정답은 니은과 디귿, 디귿 4번이 되겠다. 자, 여기서는요, 다중결합을 나타나지 않았다가 중요합니다. 다중결합을 나타나지, 이중결합 표시 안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서 봤을 때 중심 원자인데 하나, 둘 나왔죠? 됐니? 근데 얘도 옥텟이 만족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돼? 말단 원자가 행복하게 해놓고요. 산, 짜잔, 짜잔, 짠. 그럼 어떻게 돼? 아, 이거 탄소고 얘가 산소구나. 탄소고 산소면 이중결합이고 얘는 플로린 되겠죠? 네, 플로린. 그래서 Z는 플로린이다. 자, 이번에는요, 누구냐? 얘가 산소가 되겠고요. 여기가 F가 되겠고, F가 되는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가의 이중결합수는 몇 개예요? 나의 두 배이다. 이거 한 개, 두 개니까 두 배 맞고요. 공유전자쌍의 수는 나가 가보다 크다고 했었는데, 공유전자쌍의 나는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네 개고요. 가는 하나, 둘, 셋, 네 개입니다. 그래서 맞고요. 아, 같다가 되겠죠? 맞는 게 아니라 같다. 그래서 틀렸고. 자, 그 다음에 가와 다는 모두 평면 구조이다. 그래요. 다 평면 구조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기역과 디귿 되겠다. 이렇게 보시고요. 여러분들 여기서 다시 한번 제가 좀 눈여겨도 볼게요. 아무리 하기 힘들어도, 하기 싫은 건 아니고 너무 재밌긴 한데 힘들어요. 지금 제가. 힘들어도 하기를 할 건 해야죠. 뭘 할 거냐? 자, 옥텟을 만족하는데 다중결합을 안 써놨어요. 이거는 어떻게 푸는 거냐면 제가 그랬죠. 중심 원자 찾고 말단 원자가 행복해야 되는데 지금은 말단 원자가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그럼 만약에 말단 원자가 플로린이라고 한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럼 나는 어떻게 하니? 비공유가 이렇게 있는 거죠. 그럼 얘가 산소가 될 수 있어요. 오케이? 됐니? 그 다음에 그러면 얘가 산소니까요. 다리가 하나, 둘, 셋. 말이 안 돼. 아, 틀렸다. 다시 이렇게 갔어야 되는 거야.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 정확하게 한번 해보자고. 그러면은 이건 중심 원자가 탄소라고 보면 하나, 둘, 셋, Y가 산소라고 본다면 말단 원자가 행복하게 먼저 만들어주는 거죠. 먼저 만들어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럼 나는 몇 개냐? 내 거는 몇 개였어요? 하나, 둘, 셋, 넷. 아, 난 탄소구나. 이렇게 찾는 거야. 그럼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지만 산소니까 말단 원자가 행복하게 하면은 이렇게. 넌 누구니? 나는 플로린이에요. 끝. 얘는 Y니까 하나, 둘, 셋, 넷. 이게 맞고요. 말단 원자가 행복, 저기 중심 원자에 옥텟 맞추면 되겠죠. 이렇게 찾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조금 이제 의미 있는 문제 7, 8번이 남았는데요. 자, 공유분해 이런 게 잘 나와요. 이게 수능 형태예요. 수능 형태고 조심해서 보세요 한번. 자, 공유분의 비공유가 3분의 1이다. 얘는 NH3가 되겠죠. 왜냐면 비공유가 하나 있으면 나는 질소로 무조건 찍고 들어가거든요. 근데 비공유가 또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아 몰라, 이거는 공유분의 비공유인데 얘는 2분의 2가 되겠죠. 왜냐면 어차피 중심 원자에 4개밖에 없으니까. 그러면은 비공유가 2개 있으면 Y는 누구예요? 무조건 산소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H2O가 될 거야. 해서 A는 3이고 B는 2가 나온다. 그 다음에 얘는 1분의 3이니까요. 비공유가 3개야. 그럼 얘는 플로린 되겠죠? 그래서 C는 몇 나온다? C는 1 나온다. 이렇게 정리해 주고요. 원자가 전자수는 X가 몇이에요? 5. 그 다음에 Z는 7 되겠다. 그럼 니나 커라. A는 3, B는 2, C는 1, 빙고. 결합각은 가는 몇 도? 107도. 이게 나와줘야 돼. 나는 몇 도? 104.5도. 크다. 맞고 정답은 4번. 이런 식으로 풀어주셔야 된다 이 말이야. 오케이? 됐죠? 예, 이렇게 보면 될 것 같다. 그럼 끝난 거예요. 뭐 이게 맞으면 되는 거지 뭘. 자, 그리고 8번 문제까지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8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번 문제 보시면요. 세 가지 결합 유형 가와 다를 나타냈는데 이거 딱 보는 순간 이거 뭐예요? 이원자 분자가 있는 무극성 공유결합의 무극성 분자죠. 얘는 부분 전하가 있으니까 이건 극성 공유결합. 그래서 극성 분자가 되는 거고요. 이건 여러분들 이온결합이야. 이거 분자 아닙니다. 이온결합 물질입니다. 근데 전기 음성도가 2.2야. 이게 바로 다가 되겠지. 이온결합. 0.9 차이 나네. 이건 가가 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C2 혼자 있죠? 이건 가가 되겠네. 이렇게. 자, 볼까요? 가와 나는 극성 공유결합 물질이다. 이거는 틀린 거죠. 왜냐면 가는 무극성 공유결합을 하고 있을 거니까 틀렸고요. A하고 C는 어디에 해당한다? 다에 해당한다. 맞고요. 구성 원소의 전기 음성도 차이가 클수록 결합의 극성은 커지면 커졌지 작아지진 않죠. 그래서 틀렸다. 정답은 2번이 되겠다. 자, 이렇게 제가 문제를 쭉 같이 한번 풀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분자 구조를 만약에 확실하게 못 외우면 이 문제 풀 때 조금 쉽지는 않아요. 근데 절대 여러분들 좌절하거나 힘들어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면요, 자꾸자꾸 몇 번씩 보면 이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절대적으로다가 몇 번씩 그려보면 확실히 큰 효과가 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